그렇게 하고 내가 이 사람 얘기를 안 하려고 했더니 뭐 이상한 거를 올려놨던데 뭔 얘기야 도대체. 아, 좀 알아듣게 좀 올려놔야 어? 좀 읽어주고 할 거 아니야? 어? 봅시다. 음. 이건 도대체 뭔 얘기야? 어? 자칭 자칭 띨띨아, 이번에 내가 나서는 이유를 네가 몰라서 그런 말을 하는 거냐? 다 네 자문 짜가 변호사인 고구마 줄거리 <laughs> 고구마 줄거리 새끼와 전화통화 때문이다. 뭐라는겨? 그럼 내가 어떻게 알아 그거를. 너하고 고구마님하고 통화한 걸 내가 다 어떻게 아니? 니한테 저 짜가를 소개시켜준 게 저 좆돌이라고 네 입으로 말하고도 맞지? 근데 남을 괴롭히고도 무사할 것 같냐? 이게 도대체 뭔 얘기야? 어? 아니 네가 이번에 어? 이것도 헛방 아니야? 어? 아니 육백이가 육백이가 금산을 어? 금산을 고소를 하니까 고소를 하니까 네가 어? 네가 찐인지 뭔지가 어? 채팅을 쳐가지고 어? 고소하면은 어? 뭘 가만히 안 있겠다? 어? 왜 왜 왜 왜? 어? 아니 이 육백이라는 육백이라는 유튜브와 금산 유튜브의 어떤 설전, 어? 설전에서 고소가 진행이 되든 안 되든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데 여기에 이 얘기가 왜, 왜 들어가야 되는 거요? 어? 통화? 전화통화 때문이라고? 뭔 전화통화 내용? 어?
용홍주를 소개시켜준 게, 용홍주하고 연결실을 시켜준 게 조동인데, 그때 당시에 조동이하고 박규정 씨 사이가 안 좋았다.
예, 예,
그때 당시에 배성욱 씨도, 그러니까 그게 이천이십일 년도 유월 칠월이니까 배성욱 씨도 조동이랑 사이가 안 좋았는데, 용홍주랑 그때 당시에 박규정 씨하고 배성욱 씨가 유튜브 상으로 대립을 하고 있던 관계 아니었냐.
맞아요. 예, 음,
용홍주를 통해서 박규정 또는 배성욱이를 고소하도록 나를 용홍주를 소개시켜준 게 조동이다. 조동이 한번 고소한 거 한번 도와줬고, 그 다음에 그 제이티비 있죠.
네,
제이티비 벌금 맞은 거.
예, 예,
그것도 이제 일단은 내가 요 말씀 드리고 또 다른 말씀을 드릴게요.
예, 예,
그거 한번 고소장 도와줬고, 그게 제일 처음 도와준 거예요.
예,
제이티비 고소할 때. 그 다음에 어, 조동이 고소할 때.
네,
그리고 왜 그 불알 사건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걸로 딱 세 번뿐이 없어요. 고소장을 작성해 준 게.
아, 보여드릴 때 경기 안산경찰서 있던 거 있잖아요.
안산경찰서에 모욕으로 든 거 있잖아요.
조동이 한번 고소한 거 한번 도와줬고, 그 다음에 그 제이티비 있죠.
네,
제이티비 벌금 맞은 거.
예, 예,
그것도 이제 일단은 내가 요 말씀 드리고 또 다른 말씀을 드릴게요.
예, 예,
그거 한번 고소장 도와줬고, 그게 제일 처음 도와준 거예요.
예,
제이티비 고소할 때. 그 다음에 어, 조동이 고소할 때.
네,
그리고 왜 그 불알 사건 있잖아요.
네, 네, 네.
그걸로 딱 세 번뿐이 없어요. 고소장을 작성해 준 게.
아, 모욕으로 그 전주 안산경찰서에 든 거 있잖아요. 안산경찰서에 모욕으로 든 거 있잖아요.